자, 안녕하세요. BJ청화입니다. 제가 오늘은 미니어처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점토? 뭐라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런 만들어 볼 건데요. 방금 전에 준비물 소개하다 갑자기 물이 싹 쏟아버려가지고 닦고 왔어요. 우선 기본적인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. 기본적인 준비물로는 섞을 통과 섞을 것, 그리고 물이 필요합니다. 준비물 두 개가 있는데요. 그 외에도 그 준비물 두 개를 무조건 준비해 주셔야 돼요. 네, 둘 다 필수 준비물인데 가격은 되게 싸게 두 개 다 합쳐 3,000원 정도 됩니다. 3,000원 이하로 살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. 자, 우선은 기본적으로 근데 출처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막 만들다가 발견된 거라서. 첫 번째로 감자 전분. 전분은 거의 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감자 전분 사용할게요. 어제도 감자 전분 다 만들어져서 감자 전분이 무조건 필요하고요. 그리고 밀가루가 살짝 필요한데요. 밀가루가 좀 쓰던 거라서. 백설 중력 밀가루입니다. 차밀가루라던가. 아무튼 중력 밀가루 사용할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준비물 다 나왔으니까 만들어 볼게요. 간단합니다. 깔끔하게 할 거라서 이렇게 종이 이렇게 섞을 통에 물을 살짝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밀가루를 좀 백설 밀가루 사용해볼게요. 이렇게 밀가루를 넣을게요. 밀가루를 넣어줍니다. 원래 완성작이 있는데 좀 굳어버린 것 같아서 이렇게 밀가루를 좀 넣어주세요. 됐다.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지만, 자, 우선 이 정도 사용할게요. 지금 있잖아요. 밀가루를 제가 너무 많이 넣었거든요. 그걸 만든다면 휴대폰 때문에 많이 거슬려가지고 잠시만요. 자, 이제 이 정도가 됐는데요. 밀가루가 너무 많잖아요. 물을 좀 더 넣어준 방법도 있는데 그럼 나중에 전분을 좀 많이 쓰게 되니까 네, 그게 문제란 말이죠. 죄송합니다. 갑자기 거치대가 넘어져서요. 그러면 우선 이걸 다 섞어 돌아올게요. 다 섞어볼게요. 보시다시피 저처럼 물이 많이 부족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원래 거의 다 저어지 완성인데 물 좀만 넣을게요. 조금 넣고 왔어요. 다시 저을게요. 이렇게 저처럼 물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 이렇게 돼야 돼요. 반죽이. 소리 들리시나요? 뭔가 질퍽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런 느낌을 줄 때까지, 이렇게 반죽이 될 때까지 주시면 됩니다. 이제 여기에 전분을 뿌려야 돼요. 방금 전 일 때문에 카메라가 돌아가서 전분을 좀 뿌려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넣어줄게요. 그 다음 잘 섞어줍니다. 전분이 잘 안 섞인다 싶으면 손으로 만지실 수가 있다면 만져서 해도 돼요. 뭐 눌러서 하는 것도 괜찮을 방법 같은데 잠시만요. 저처럼 이런 걸 뭐 누르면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. 됐다. 눌러서 한번 해볼게요. 전 잘 안 돼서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안 될 때 잘못하면 이게 찐득찐득 붙으니까 조심하세요. 아직 그 반죽이 잘 안 섞이면 좀 찐득찐득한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됐답니다. 만지다 이렇게 됐어요. 근데 물로 씻으면 씻어지긴 하는데 물 살짝만 묻히잖아요. 그러면 미끌해져요. 손이 미끌미끌해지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됐을 때 제가 좀 진짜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전분을 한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 손. 아, 만지다가 만져서 반죽하려 했다가 망했어요. 넣어볼게요. 이 정도 더 넣어볼게요. 아무튼 그냥 거의 다 섞였다 싶으면 색을 넣어야 돼요. 원하시는 물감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, 맞다. 준비물 3개인가요? 물감까지 해서. 아무튼 물감 정도, 물감 거의 다 집에 있을 거예요. 물감이나, 네, 물감도 준비해 볼게요. 자, 저는 파란색 물감을 준비할게요. 아이고, 터치돼서 내가 다 망쳤다. 자, 이렇게 할게요. 물감을 이렇게, 파란색인데, 하늘색인가? 파란색일 거예요, 아마도. 하늘색이 없어서. 이렇게 색깔을 잘 섞어주세요. 골고루 해야 되는데 잘 안 섞이니까 한번 더 넣을게요. 원래 시간이 나면 지금 8분 정도 됐을, 8, 9분 정도 됐을 텐데, 벌써 되게 힘들어요. 말로 말할 수 없어요. 말로 말할 수 없을 만큼 진짜 힘드네요, 손이. 손이 곧 빠질 것 같아요. 아직도 밖에 못 지웠네요. 그렇게 됐는데도. 못해도 6분은 걸리겠는데요. 6, 7분은. 너무 오래 걸린다. 만들어 보니까. 다른 것보다도 아랫부분 섞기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여기 저을 때 손이 좀 아플 거예요. 그럼 이제 이걸 슬슬 좀 제대로 저었으면 만질 수가 있는데, 아, 내 건 너무 끈적끈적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전분을 조금 더 넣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너무 많이 넣게 되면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조금 이 정도만 넣어볼게요. 참고로 적당하신 분은 안 넣어도 돼요. 넣으란 법이 없으니까. 이거랑 색이 좀 연해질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. 좀 덜 섞인 게 있지만 이쯤 되면 거의 만질 수가 있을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새끼도 아무도 안 묻었습니다. 이렇게. 묻긴 묻어요, 근데. 네, 묻기야 묻지 잘은 안 묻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되죠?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. 처음에 끈적끈적거리기 때문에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아주세요.
잡아 말았습니다. 이렇게 돼요. 그러면 뭐 이런 거는 거의 잘 씻겨 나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물로 좀 씻어내면 괜찮아요. 좀 긁어내야 되긴 해요. 근데 그냥 말려 나올 거예요. 다시 이걸 넣고요. 느낌은 되게 끈적끈적해서 네, 끈적합니다. 그냥 끈적해요. 말로는 못하겠어요. 설명해달라면 끈적하다는 말밖에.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이게 많이 끈적끈적거려요. 현재 보이시나요? 끈적함이. 이럴 땐요, 제가 현재 재밌게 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대신 손을 좀 씻을 때 좀 걸려요. 보여드릴게요. 돌려서 그 다음에 신기하죠? 끈적거려서 그래요. 아, 신기하다 해야 되나? 되게 노는데 재밌어요. 이런 식으로 거의 느끼죠? 종이컵을 다 싹 쓸어도 이 정도 느낌 나옵니다. 못해도 8분은 걸리겠네요. 찍는 데는 느낌은 되게 좋아서 좋아요. 아까 제가 말한 상태에서 더 끈적이잖아요. 그럼 전분 좀 넣어보는데 그 상태에서 끈적임이 안 풀린다면 밀가루 좀 넣어야 돼요. 제 손이 좀 거슬리겠지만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밀가루를 좀 넣을게요. 여기에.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. 어때요? 괜찮죠? 멋지죠? 예쁘죠? <laughs> 아무튼 이 상태에서 섞어줄게요. 한 번 더. 그 상태로 만들어주면 좀 만들기 좋아져요. 좀 끈적거리긴 해도 보여드릴게요. 찍잖아요. 제 손에 찍혔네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누르잖아요. 이렇게 달라붙진 않아요. 달라붙는 경우도 있는데 볼까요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가끔씩은 색깔 화면인 것보다 연해요. 대충 10분 정도 갖고 놉시다. 근데 이게요, 좀 끈적해요. 네, 여러분이 제일 원하시는 게 몰드 같은데 몰드가 잘 떠지나 한번 봐보겠습니다. 몰드 뜨기용으로 이렇게 뚜껑을 준비해주세요. 보이시죠? 아니, 그냥 이걸로 할게요. 여기 이거 있는 거, 여기 있는 걸로. 자, 이제 두 차례 몰드를 떠볼게요. 이렇게 했어요. 자, 몰드를 떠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좀 끈적한 거 잘 안 떠진 것 같아요. 근데요, 이거보다 좀 덜 끈적하면요 잘 되는데, 잠시만요. 많이 끈적거리잖아요. 저는 현재 밀가루를 좀 더 넣었는데 왜 이러죠? 그래서 좀 심각한 것 같은데요. 저처럼 안 되려면 아까 오른쪽으로 눌렸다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안 하셔야 돼요. 안 하면 이것보다 나아요. 자, 보이시죠? 자, 이제 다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웬만하면 끈적거리면 거의 다 제거해야 돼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또 뒤로 한번 눌러볼게요. 자, 눌러서 빼면, 다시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짝 누르면 거 돼요. 살짝 누르는 거 되는데, 지어서 세게 누르고 자꾸 끄는 건요, 이렇게 거의 따라오는 경우가 많아요. 보이시나요? 아, 양파 냄새 갑자기, 장렬이다. 멀들은 꽤 떠지긴 떠져요, 근데. 저는 좀 강하게 해서 그렇죠? 살살 했잖아요. 이렇게 이런 모양 있는 거요. 이런 모양 있는 걸요. 찍어볼게요. 찍어보겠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지금 되긴 되는데, 안 되는 공색이 다 있죠? 살짝 눌러도 되긴 돼요. 제가 살살 눌러서 찍어볼게요. 세게 눌러서 보이시죠? 뒷골라면요, 자국이 그때 남아있어요. 단지 이런 거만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런 거만, 이런 거만. 되긴 되네요, 이것도. 완전 세게 누른 다음에 잡아 끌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가끔씩. 이상 끈적이 점토였고요. 잘만 하면 식감도 식감이래. 잘만 하면요, 만지는 느낌도 좋아져요. 완전 부드러운 경기 있었는데 그걸 좀, 네, 그런 사건이 좀 있었습니다. 이상 끈적이 점토 만들기였나봐요. 끈적이 점토 만들기였고요. 좀 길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중간에 계속 실수가 있었고 정말. 근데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추천이래. 제가 아프리카를 너무 많이 했나봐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가주세요. 누르는데 1분도 안 걸려요. 감사합니다.